자, 요 다음 기록이 중요해요. 요 다음 기록. 5월입니다. 5월. 687년 5월입니다. 자, 문무 관료들에게 전지라는 게 그 밭들을 차등 있게 하사했다. 원문은 요렇습니다. 5월에 교사, 사가 주다 그런 거거든요. 문호관, 문호관료, 문호관료. 문호는 뭐냐면은 호라는 게 호랑이 호자인데 여기서는 무력할 때 무 있잖아요. 무관할 때 무, 그거하고 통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호관료라는 거는 이제 문무관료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전, 유차, 문무관료들에게 밭들을 차등 있게 나누어졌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문무관료전이라 그러기도 해요. 그냥 여기 나오는 말들을 보고 문무관료절 아니면은 그냥 뭐 밭, 뭐 전지라 그래도 되고요. 아무튼 여기서 내린 전이라는 게 밭이라는 게 뭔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보통 이제 여기서 내린 거를 보고 녹읍이다 뭐 그렇게 보기도 하는데, 일단 만약에 이제 이걸 녹읍이라 본다 그러면 어떻게 보냐면은 통상적으로는 이제 땅의 소유권은 국가가 갖고 있는데, 땅 자체는 국가 건데 세금을 걷어서 가질 권리, 그 다음 노동력을 쓸 수 있는 권리, 곡물을 받을 권리를 여기 그 녹읍을 받은 사람한테 이걸 위임한다는 식으로 보통 해석을 했어요. 그게 보통 녹읍이라는 거를 우리가 역사를 배우거나 아니면 역사학자들도 마찬가지고 그걸 해석할 때 쓰던 방법이거든. 근데 사실은 정말 그런지는 모르죠. 예를 들면 우리가 공무원들이 지금 예를 들면 뭐 월급을 며칠에 받고 그 다음에 그 월급하고 수당을 따로 받고 수당은 또 뭐뭐가 있고 그런 걸 우리가 알고 있지만, 왜냐하면 그건 알고 있지만은 그건 이제 국가에서 그걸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그리고 물어보면 가르쳐주니까 그리고 어딘가 적혀 있으니까 우리가 아는 건데, 옛날에 관료들한테 돈을 어떻게 줬는지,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월급이라는 거를 어떻게 줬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적혀 있지가 않으니까. 자세하게 적혀 있지 않으니까. 뭐 밭을 줬다, 예를 들면 땅을 줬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아니면 세금을 줬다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근데 그게 정확히 예를 들면 뭐 누구는 얼만큼 주고 누구는 예를 들면 뭐 어떻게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권리는 어떻게 되고 땅을 준다는 거는 어떤 의미고 이런 게 제대로 안 적혀 있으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지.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땅의 소유권은 국가한테 있는데 세금을 거둘 권리, 그리고 노동력을 쓸 수 있는 권리, 그 다음에 곡물을 받을 권리 이런 거를 위임한다는 식으로 보통 녹읍을 해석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신하들한테 땅을 준다 그러면 이런 권리를 신하들한테 위임한다는 식으로 보통 보는 거죠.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어떤 건 해결되지만은 어떤 건 해결이 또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모르기 때문에 저는 잘 모르고요. 저는 이런 땅 문제 같은 건 별로 관심이 없고 아마 그래서 신라사 전공자들이나 아니면 고대사 전공자들한테 도대체 그 시대 공무원들은 뭘로 월급을 받았느냐라고 물어보면 아마 입에 개거품을 물고 잘 알려줄 겁니다. 이 관료전이라는 게 아까 나왔던 그 관료, 문무 관료전 혹은 뭐 관료전이라는 게 고려 말에 이제 과전처럼 세습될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조선 초의 직전처럼 현직 관리, 그러니까 관리로서 일하고 있을 때만 요 땅의 사실상의 소유권을 가질 수 있는 건지는 몰라요. 그런 것도 모르고 저런 것도 모릅니다. 어쨌건 아는 게 없어요. 차등 있게 줬다 그랬으니까 아마 관리들의 품계나 아니면 골품에 따라서도 아마 나눠주긴 했겠죠. 그것만 우리가 압니다. 실제로 어떻게 땅을 써먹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자, 녹읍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 잠깐만. 녹읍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 요것보다 조금 뒤에 중간에 자잘한 기사들 조금 뒤에 또 뭐냐면 녹읍을 폐지한다 그런 얘기도 있거든. 일단 그거는 조금 이따 다시 얘기할게요. 자, 아무튼 요게 687년 5월입니다. 자, 687년입니다. 마찬가지로 가을에 사벌주와 삼량주에 성을 쌓았다. 사벌주는 상주, 삼량주는 양산이죠. 자, 8년입니다. 봄 정월에 중시 대장이 죽었다. 자, 이찬 원사를 중시로 삼았다. 자, 2월에 선부에 경 한 사람을 추가했다. 선부라는 건 배 만드는 곳인가 보네. 자, 그리고 689년 1월입니다. 689년 1월. 자, 신문왕 9년입니다. 신문왕 9년. 봄 정월에 교를 내려, 교서겠죠, 그죠? 교서를 내려 내외 관료의 녹읍을 폐지하고 1년 단위로 조를 차등 있게 해서 하는 것을 향식, 요걸 이제 방침, 기본적인 방침으로 삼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녹읍을 폐지하죠. 위에서는 문무 관료한테 전지를 차등 있게 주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요 제도를 아마 그래서 687년 5월에 처음 만든 게 아니라 신라에서 기존에 내려오던 대로, 기존에 내려오던 그 녹읍을 주는 방식대로 신문왕 이제 그 신문왕 7년입니까? 아무튼 요때 그 <clears throat> 관료들한테 이제 한번 월급을 뿌렸다. 그렇게 보면 되는 것일 것 같고, 근데 요런 방식 이후에 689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녹읍을 없애버렸다라는 거를 기본적인 방침으로 삼았대요. 그 녹읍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땅의 실질적인 사용권을 그 사람한테 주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반대로 여기서는 1년 단위로 조를 차등 있게 하사하는 것을 항식으로 삼았다 그랬으니까, 조라는 게 뭐냐? 그럼 조라는 거는 이제 돈 혹은 이제 양식을 양식으로 월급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녹읍은 그래 말씀하신 것처럼 전식과 같은 것처럼 땅을 내려주는 거고, 땅을 써먹을 수 있게 내려주는 거고, 조를 내려준다는 거는 돈으로 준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예를 들어서 돈이나 아니면 양식 같은 걸 준다는 거죠. 쌀 같은 걸 준다는 거지. <clears throat> 녹읍이라는 게 신라시대 녹읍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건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백성들을 동원할 권리를 준다는 건지, 아니면 세금을 거둬 가질 권리를 준다는 건지, 아니면 공물을 받을 권리를 준다는 건지, 혹은 이 권리들을 다 준다는 건지, 이 권리들을 부분적으로 준다는 건지, 처음엔 어땠다가 나중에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는 건지, 혹은 세습이 됐는 건지 세습이 안 된다는 건지, 아니면 녹읍의 크기라는 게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학자들이 이견이 아주 많고요. 설도 많고 논쟁의 역사도 아주 오래됐어요. 저는 당연히 모르지. 나는 관심 없으니까 거기다가. 근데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든 간에 녹읍이라는 게 땅을 준다는 거잖아. 땅. 땅을 뭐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근본적인 소유권은 국가한테 있다 그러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녹읍이 그 땅의 사용권을 그냥 그 사람한테, 귀족한테 혹은 관료한테 위임하는 거거든. 근데 그러면 녹읍이 예를 들면 이게 오래돼가지고 1년, 2년 정도는 괜찮은데 예를 들면 30년, 40년 혹은 뭐 100년, 150년 동안 쭉 이어져가지고 세습되고 그렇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그 땅의 소유권은 그 사람이, 그 녹읍을 받은 관료가 갖게 되는, 귀족이나 관료가 갖게 되는 거고, 그러면 뭐겠어요? 그 지배권이 그러니까 국가의 지배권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인 그 땅에 대한 지배권이 관료나 귀족들한테 옮겨가게 되는 거지. 그리고 전반적으로 되겠어요. 국가의 권력이 혹은 이제 왕의 권력이 약해지고 지방 할거적인 양상이 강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녹읍을 없애고 신문왕 때, 신문왕 9년에 녹읍을 없애고 이제 세금으로서 혹은 양식으로서 그 관료들한테 이제 월급을 줬다는 거는, 이거는 신문왕 때 신문왕의 권위가 아주 높았고, 그리고 귀족들은 그러니까 왕이 이제 신문왕이 귀족들한테 이제 귀족들 족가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권위 있고 이제 권력도 있었고 국가 재정도 아주 건전하게 돌아가고 있었다는 의미가 돼요. 이게 사실은 세금을 걷었다가 그냥 세금 너희 걷어라 그러고 이제 땅을 주는 게 국가 입장에 편하거든. 근데 세금을 걷었다가 그걸 다시 또 귀족들한테 지급할 정도로 행정력도 제대로 잘 돌아가고 있다는 의미니까, 그죠?
신문왕 초에 있었던 김흠돌의 난도 이제 김흠돌의 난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요게 가능했을지도 몰라요. 김흠돌의 난으로 이제 진골 귀족들이나 혹은 이제 공신 세력들이 작살나고 나니까 이제 왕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된 걸지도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신문왕 때 녹읍이 없어졌는데 요 녹읍이라는 게 나중에 경덕왕 때요 다시 생깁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이거는 경덕왕 때는 중앙의 권력도 약해지고 그리고 재정상황도 나빠지고 아마 이제 불건전해졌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귀족들도 많이 세지고 아마 그랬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아마 앞에 나왔던 관료전이란 것도 아마 요때 폐지되고 전부 다 조로 바뀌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이 고착화 되면은 그러니까 녹읍을 주더라도 녹읍을 국가가 언제든지 다시 또 빼앗을 수 있으면 사실 녹읍이라는 건 아마 문제가 안 될 거야. 근데 녹읍이라는 게 한번 주고 그게 이제 예를 들면 그 녹읍을 받은 사람이 이제 대지주가 되거나 아니면 그 지역에 말 그대로 토호가 되거나 아니면 귀족이 되거나 고려 말에 그 녹읍 뭐라 그러냐? 고려 초에 그 귀족들 보고 뭐라 그러지? 가리키는 말이 있었는데 아무튼 그런 게 되면은 각 지역에 이제 영주 비슷하게 이제 돌아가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골치 아픈 거죠. 그거는 국가가 마음대로 없앨 수도 없는 거고 국가가 그걸 회수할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하나 회수한다 그러면은 다른 새끼들도 다 들고 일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주 골치 아픈 문제입니다. 신문왕 때 이걸 없애버린 게 신문왕이 아주 셌다는 의미예요. 아주 킹왕짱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